고춧가루! 아, 고추니 뭐, 고춧가루 없으면 어떻게 개인 음식을 먹을 수 있어? 형이 안 샀나? 안 샀지? 나 이게 했잖아나 고춧가루 이게 있어 나 형이 살 거라고 오. 했잖아 나한테 사라고 <laughs> 한거 아니었어? <웃음> 형 <웃음> 샀어? 나 내가 에 이렇게 했잖아, 고추이 사줘 아니, 내가 안 샀어, 난 형이 살줄 알았어 <laughs> 왜, 왜남 탓하는 거야? 아니, 형이 먹고 싶은데 <laughs> <laughs> 그냥 시켰어요 사실. 어, 그냥 뭐? 충분 잘했다 어, 케 여러분 맛이 없어요, 지금 고춧다루 없으면 그냥 김치랑 먹을 수 있어요 누구 older 요 h a n h 요 내가 생2 차이 있어요 28살? 몇에요1할아버지 무슨 할아버지지? 어떻게 왜 이렇게 얘기 많아 소개보고 해야 돼요, 사실 아, 정말 이 아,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 찌를 자시다 <목소리> 아, 아, 지금 먹으면 돼, 형. 네. 쌈장. 아, 잠자면. 면 아, 면 아, 잠자 아, 잠자면. 아, 잠자면. 아, 잠자면. 아, 빨리 먹어 우와, 우와. 아, 야, 좀 늦었어, 맛있어. 힘어 음. 아, 맛있다 아요기보자 음. 앞으로도 명절 음. 준미해야 돼. 음. 장이 다른 나라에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나라 삼장 없어요. 미국에서 삼장 있어요? 근데 삼장은 뭘로 만드는 거야? 고치장하고 아, 된장. 아, 좀. 된장. 된장. 그래도 맛있어. 만 음. 다른 다른 나라. 이거 약간, 이거 맛이 <목소리가> <목소리가> 그 맛은 다이이요음 사람은 한국 음식이랑 만 먹으면 맛있는데 약간 냄새가 냄새 때문에사람 배를 고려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단장간다아니 <목소리가> 절대 안 돼요. 우리 <목소리가> 진짜 <목소리가> 그럼 지금이 어떻게 원래 어제 제 형이랑 친해졌어요시간이 어떻게 하는 거야. <목소리가> 음. 트러프라이. <목소리가> <목소리가> 아 유키 다른 아, 친구를 통해서 음. 아, 유키 이 친구는 유명한 We put an international um ticket at Chiang. 아. 아. I u o a n d then I met. 아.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 5년을 묻었잖아요. 맞지 그럼 5년 동안 뭐가 제일 중요했어요? 아 친구. My family. 음. 꼭 어? 가족. 나는 가족 하고 친구들은 우리나라 음식. Oh, uh, yes. But in Korean, we have a lot of memories. We have like a lot of memories. Parents' Day? Mother's Day? Parents' Day. Wait a I minute. Mean, like In Kenya, we have a special day for mothers. They have Mother's Day. Yeah, Do we have Father's Day, too? Yeah. Mother's Day. is in May and Father's Day is in Korea. Yeah. It's different in the U.S. Whoa! In the U.S., yeah, yeah, yeah. And how about the New Day? I march for Mother's Day. I for Mother's w 우리나라에는 어린이날이 어요없어요한국 i n g to go t 요 t h 도 new g r o 어 p sir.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 어 a t i 엄마 t What is it? What is 스 t w 없어요 없어요. 나 What is it? w h a 나 is it? 맞아요, 이는 누구어요 그냥 이거 연구. Ah, there is no children's day because every day is children. Children get one. Children. 맞아요, 연구에서 미국에서 캐나에서 뭐 사람들이 맨날 선물 받고 재밌는 것도 하고 그렇게 무지 한날 특별한 날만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어버이 날이라고 선물 주고 이런 게 아니고 생일 6뭐 5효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진짜 어버이 날 있는 거예요. 칠주년 <laughs> 생일만 <laughs> 어린 날만 없어요. 그 어버이 날에는 보통 강단을 어? 어떻게 지내요? 걔는 어머 사실 걔는 uh -huh. 우리 경영에서는 yeah. 마들스테이 마크, 어, 그 어머니랑 그걸 더중요하요우리나에서는 네. 어머니한테 선물을 주고 그러면 그렇죠. 음식도 먹고 아무도 꽃도 주고 네. 하지만 e 마스테이는 별로 중요한 아니야 마들스테이 yeah. 없어 아니야 그 아, 같이 중요하지 아, 우리나라는 아니에요 마들중요 yeah. I think e r s d a 스테이 a u e t 스이 You don't a v e a father's day I do. I think that's what I think it should be. But s o t as important s the Mother's Day. not? b e c a e I d n I don't n I don't k o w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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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뭐? 모른 는요? 아닌데. 아닌데. 아모른 어떻게 어떻게 돼요? 모른이? How 내 like, how is the how important is the Father's Day and Mother's Day? No Father's Day. 와. 모른이 소. What's Mother's Day? 하면 오늘이나? 오늘이나라고. 아님? o and what do you do during the Mother's Day? 아님. Oh, like. o uh, So it depends on that, you know. Mm -hmm. u 고데요 네, 프레덴스 아, 고른데요? 데요 그런데 여성분들은 하루 하루 종일 걸어요? 네. 하루 종일 걸어요. 아, 그래 그래서 고른데에서 그 어머니 날이 있긴 있는데, 그 공식적인 날이 아니에요. 그냥 공식이라서 그냥 마음으로 그렇게 뭐, 뭐 선물도 주고, 그로필도 하고. 네. 그래서 그녀는 나를 부끄러워하고, But she's like a really good person. I think she's a really good person. It's true because no. in Korea it's, it's just a, such a meat-centered wow. society. I hope you didn't everything mean. is meat-oriented. Mm -hmm. Whereas if you go to the England and the UK, I don't know about the it's the same. It's, like, it's meat-oriented. Yeah. So if you go to like a Western country. Oh, how your, how's your country? Wow. She what are no. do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laughs> 비디림비디림안 되겠네. 생각할게요. 아니 비디림한테다 터지면 형도 형만 거지. 나 이거 비디림안되겠네 아, 이나아니비디림 했어. <laughs> 아 진짜 형. 나 정말 내아니비디림다 했어. 기도이 <laughs> <형. 웃음> <laughs> <laughs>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왜냐면그 시작부터도 혼자 다 했어요. 오늘 친구들랑 같이 이런 시간 보내서 저도 요리했어요. 캐나 스타일로 음식했어요. 그거를 정말 맛있어 먹, 먹었어요. 그다음에 친구도 같이 이런 시간 like 보내줘서 너무 감사 생각했어요. 네. 선 사실 작년 무사 무사 형을 처음으로 만났거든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너무 친해져가지고 솔직히 저희가 아무리 약간 티격태격 하거나 뭐 그렇게 저를 놀리거나 이제 나쁜 말을 해도 이제 사랑하는 형이니까 너무 너무 친해졌어요. 오늘 <laughs> 어, 되게 많이 먹던데. <laughs> 맞아요, 너무 많이 먹었는데 저는 약간 참을성이 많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참았고 약간 좀뭐미그 성숙하게 좀받아들인것 같던데요. <laughs> 서로 비아 비야 서로 비아 끝을난 여자 저 멀리.